봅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십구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십구 절에서 마지막 절 이십오 절까지 <clears throat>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주님의 모범을 본받아 새벽을 쌓으며 하나님 앞에 이 시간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의 역사가 있게 하옵시고, 우리의 기도에 능력이 있게 하옵시며, 기도의 은혜가 무엇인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의 자리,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풍성하고 풍요롭게 넘치게 은혜롭게 받을 수 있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생명이 어디로부터 흘러오는지를 누리고 알고 그리고 마음껏 향유할 수 있는 이 귀하고 복된 새벽 제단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이 나이가 많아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마지막 고별 연설, 고별 그의 예언과 같은 이야기가 바로 십이 장이라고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십이 장의 내용, 내용은 어제 잠깐 나누었던 것처럼 신실함입니다. 사무엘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신실했다. 나는 사람들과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고 그래서 어떠한 뇌물이나 그리고 어떠한 욕심 부리지 않았던 자신의 신실함을 얘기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어떠한 신실함을 보여주셨는지 애굽에 들어갈 때부터 그리고 애굽에서 나와 땅을 분배하고 너희들이 사울 왕과 더불어 싸울 그때마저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신실함을 베풀었다. 이제 너희도 신실해라. 그동안 너희들이 우상을 섬기고 이방을 섬기고 그리고 헛된 것을 섬겼던 너희들 하나님 앞에서 신실해라 라고 선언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뇌와 비가 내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와 그리고 하나님의 그 말씀이 옳음을, 사무엘이 그렇게 선언했던 그 말이 옳음을 하나님이 또 증명해 주시는 거지요. 그랬을 때에 백성들이 두렵게 떱니다. 십구 절을 보니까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십팔 절을 보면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성경에 보면 이런 두려움의 감정들이 있는 것들을 종종 봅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강림하실 때 출애굽기 이십 장을 보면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강림하실 때에 거기에도 우레와 뇌와 그리고 하나, 하늘이 진동하는, 땅이 진동하는 하나님의 임재 현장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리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거에 공포에 쌓이고 두려움에 떨어 똑같이 하나님께 복종하겠습니다. 그랬으나 얼마 못 가 하나님을 배반하는 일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지요. 하나님이 두렵고 하나님이 무서운 어떤 감정으로 인해 복종하는 것은 얼마 못 갑니다.
그러나 성경이 얘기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 경외의 감정은 일반적인 공포와 그리고 일반적인 어떤 압도되는 어떤 힘 앞에서 무서워 떠는 것에서 나오는 어떤 순종의 자세가 결단코 성경이 얘기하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경외의 감정은 전혀 아니라는 것이지요. 성경이 얘기하는 경외의 감정은 진짜 오늘날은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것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데, 두렵고 떨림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리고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 압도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벌레만한 모습인지, 그리고 내가 얼마나 죄인 중에 괴수인지를 철저하게 깨달아서 그 선하고 의로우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 그냥 자연스럽게 순종하고 자연스럽게 엎드러지는 그 압도되는 것, 그리하여 그 하나님이 어떠한 찬미를 받아야 하실 분이신지를 가슴 깊이 알게 되고 깨닫게 되어진 이후에 나오는 하나님을 향한 존경, 하나님을 향한 사랑. 그러나 선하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그 두려움, 경외, 이 감정이 함께 어우러진 경외인 것이죠. 그래서 내가 얼마나 작고 비천한지를 깨닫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리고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 압도되어져서 그냥 자연스럽게 경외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는 하나님 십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저도 어렸을 때 그렇게 배웠지요. 십계명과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한테 혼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난주에 혹시라도 수요 예배를 빼먹었, 빼먹었는데 목요일날 버스 타고 갈 때에 버스가 갑자기 막 덜컹거리고 막 아, 이렇게 되면은 아이고 어제 수요 예배 안 드려서 그랬나 보다 하면서 나도 모르게 왠지 그런 회개가 나오게 되어지는 그런 어떤 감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그냥 두려움에 무서움에 아 천국 못 갈까 봐 나의 마음을 그렇게 마, 마, 만들게 만든 어떤 율법주의적인 어떤 감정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저도 어렸을 때 수도 없이 경험을 했거든요. 부흥회, 그때는 부흥회 막 아침 저녁으로 했잖아요. 그죠, 권사님? 아침 저녁으로 했고요. 사 일, 오 일씩 했어요. 그리고 다른 교회에서 이제 여기서 부흥회 한다 그러면 다른 교회에서 또 은혜 받기 위해서 다른 교회에서도 오시고, 우리도 또 가고, 그렇게 해서 예, 부흥회 하면은 뭐 그때는 정말 은혜가 넘쳤지요. 그러면 주여, 어, 그 부흥회 끝날 때쯤 되면 주님 이제 정말 제, 예, 주님 오셔도 괜찮습니다. 나 천국 갈 준비 됐습니다. 막 은혜가 넘치고 그리고 마음이 막 확신이 꽉 차 있는데 또 며칠 지나서 내 옛날 생활로 돌아가면 주님 지금 오시면 안 돼요. <laughs> 지금 오시면 안 돼요. 조금 조금 더 선할 때 오셔요. 이런 감정들이 우리 안에, 제 안에 있었던 시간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것은 정말 공포, 두려움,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어떤 율법주의적인 내가 잘했으니 오늘은 하나님께 잘 보인 일들을 했으니 내가 천국 갈 수 있는데 혹시라도 내가 밉보이거나 하나님 앞에 두려울 수밖에 없는 어떤 일들을 내가 좀 행했을 때는 주님 지금 오시면 안 돼요. 내가 천국 갈지 안 갈지 내가 확신이 없고 어, 하나님한테 혼날 것 같으니까 이러한 어떤 두려움과 나도 모르는 어떤 공포와 천국과 지옥에 대한 어떤 나의 선입관 때문에 나도 모르게 움츠러들게 되고, 아니면 어떤 때는 음에 괜찮아, 아니면 어떨 때는 안 돼 하는 이러한 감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섬기게 되어지는 그런 것이 경외가 아니에요. 그 경외는 정말 하나님 앞에 압도되어져서 은혜에, 그리고 성령님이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마음을 막 꽉 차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역사 앞에 내가 그냥 엎드려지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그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 안에 있으면 나는 진짜 먼지만도 못한, 네, 먼지보다도 못하고 티끌만도 못한 인간이라는 사실을 철저하게 깨닫게 되어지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 압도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손을 내미셨다, 나를 선택하셨다, 그 사랑에 너무 감격하는, 거기에 바로 경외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십이 절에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 그 하나님의 약속, 거기에 근거해서 너희들 흔들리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서 있어라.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서 있어라. 그래서 너희들도 신실해라. 악을 제하라. 그리고 이십일 절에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헛되다라는 토후 이 말은 텅 비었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너희들에게 유익을 주지 못하고 텅 빈 그것을 향하여 왜 그렇게 돌아서 있느냐? 바로 우상, 그리고 하나님이 정말로 싫어하는 이방, 하나님을 떠나 그, 그곳에 뭔가 우리의 인생의 기쁨이 있고 향락이 있고 우리가 추구하는 인생의 목표가 있고 하는 그 모든 것들, 하나님 이외에 섬기고자 하는, 하나님보다 더 위에다 두는 그 모든 것들은 헛되다. 우리가 전도서를 보는 것 너무 잘 알죠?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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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다 헛되다. 똑같은 말입니다. 왜 헛되일까? 그것은요, 이사야서 오십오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헛됨의 내용들을 우리가 잠깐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사야서 오십오 장 한번 보실까요? 일 절 천삼십육 면입니다. 오십오 장 일 절을 보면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하나님께서 초청하고 계시거든요. 모든 목마른 자들 와서 마셔라. 이 마셔라 하는 목마름은 진짜 어떤 목마르고 그리고 어, 물과 포도주를, 포도주가 없어서 헐떡거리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 삼 절을 보면 영혼에 대한 하나님의 외침이시거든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세상의 것들로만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영혼의 목마름이 있고 영혼의 채움이 있어야 살아가는 것이 진짜 인생이고 진짜 제대로 된 삶을 아는 사람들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초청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전히도 하나님 앞에 이 생명의 생수, 생명의 목마름을 채워야 되는데, 그런데 이 절을 보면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그 채움은 하나님으로부터 오게 되어지는데, 그런데 그들은 이것이 양식이다, 이것이 우리를 채울 것이다, 이것이 우리를 배부르게 할 것이고 이것이 우리를 살아 살게 하는 원동력을 줄 것이라고 수도 없이 다른 곳을 찾고 있는 거예요. 다른 것을 사고 다른 것에다가 은을 달아주고 다른 것에다가 더 열심으로 뭔가 수고하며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이 아무리 땀을 흘리고 아무리 수고하고 그리하여 은으로 거래해서 그것들을 너가 소유하고 그것을 먹고 마신다 할지라도 그것은 양식이 아니다. 양식이 아니래요. 오로지 그 양식, 영혼을 채우고 배부르, 어, 배부르게 하고 목을, 목, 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그 길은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그 양식을 사야 되고 목마름을 채워야 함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열심히 수고하여 은을 달아주는 것은 거래하는 거거든요. 비즈니스. 물건을 사고 파는 그것을 얘기하고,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며 땀 흘리고 피땀 노력을 하면서 열심히 살아내고 정신없이 일을 하면서 우리의 시간들을 막 바쁘다 바쁘다 그러면서 그렇게 달려가지만 그게 배부르게 못한다는 거지요. 이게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이 세상의 것들은 헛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수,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명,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양식, 그것이 우리의 삶을, 그리고 우리의 길을, 그리고 우리의 영혼을, 그리고 하나님과의 진실한 어떤 교제의 영광들을 누릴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와 권세가 무엇인지를 알면서 살아낼 수 있는 그 자리들을 우리 하나님만이 허락하시고 공급하시고 그 은혜의 자리를 누릴 수 있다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걸 알아야 해요. 그게 진짜 기독교의 은혜이고 영광입니다. 예수 잘 믿으면 일이 잘 풀리고, 예수 잘 믿으면 자녀들이 잘 되고, 예수 잘 믿으면 집이 뭐 예전에는 월세였다가 전세로 가고, 전세에서 이제 자가가 되고, 자가에서 삼십 평이 되고 오십 평이 되고 육십 평이 되고 늘어나는 그러한 것이 진짜 기독교의 영광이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이 더하여 주시는 거고 더불어 주실 수 있는 건데, 진짜 기독교의 꽃은요, 제가 이번 주에 설교하려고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정말 기독교의 꽃은 하나님이 주신 그 생명이 되는 것들을 이 땅에서도 알고 누리고 활용할 줄 아는 그 영광이, 그 은혜가 진짜 기독교의 꽃인 줄로 믿습니다. 이건 세상이 몰라요. 줄 수도 없어요. 이 세상이 맛볼 수도 없어요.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데, 하나님을 섬길 줄 알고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의 이 구원의 은혜에 동참한 사람들만 아는 거예요. 그 기독교의 영광을, 영화를 우리가 놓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누리고, 그리고 헛된 것에 우리의 시간, 우리의 인생, 그리고 우리의 노력, 이런 것들을 낭비하지 않을 수 있도록. 물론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 세상 속에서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하고 애쓰고 수고하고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실 거예요. 얼마든지 주실 수 있을 겁, 있으신 분입니다. 제가 열심히 노력하고 땀을 흘려서 이마만큼 이루신 것들을 제가 부정하는 사람은 절대 아닙니다. 그 노력에 대해서, 그리고 그만큼 올라가신 것에 대해서 제가 폄하하는 그런 졸속, 졸속한 목사는 아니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이 얼마든지 주실 수 있는 건데 값으로 매길 수 없는 것들을 우리에게 주셨단 말이죠. 믿음, 기도, 예배, 찬양, 하나님과의 교제의 현장, 십자가의 영광, 천국, 부활의 믿음, 이런 것들이 이 땅에서도 얼마든지 넉넉하게 헛된 것들, 그리고 우리를 뭐 채우고 목마름을 해결하고 우리의 우리의 체면을 살려주는 그 모든 것들, 그런 것들이 없다 할지라도 얼마든지 이 땅에서 능력 있게 살아낼 수 있는 그 영광스러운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 것, 그것들을 활용하는 것이죠. 그걸 모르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받은 이 선물들을 외면하고 뒤로 하고 다른 것들을 향하여 열심히 수고하고 땀 흘리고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애를 쓰게 되어지는 그러한 안타까운 일들이 생길 수도 있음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호와를 섬기고 여호와를 경외하고 마음을 다하여 진실하게 섬겨낼 수 있는 그 위대한 믿음의 길 잘 걸어내어 내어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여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시는 위대한 은혜의 시간들 다 누릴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신실한 우리 하나님 앞에 신실한 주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옵고, 헛된 것에 우리의 마음 그리고 텅 빈 것들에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늘 하나님 앞에 그리고 하나님의 믿음 앞에 신실함 앞에 서 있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